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교수모임의 김문수 대통령 후보 지지 성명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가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정교모, 즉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교수 모임은 약 6,300여 명으로 회원이 구성된 단체인데, 이 정교모 성명서 내용을 말씀드리고 제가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이 나라는 지금 치열한 체제 전쟁 중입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사회주의, 전체주의 국가로 전락할 것인가 하는 중대한 국면에 놓여 있습니다. 야당의 입법 폭주와 줄탄핵으로 행정부의 기능이 거의 마비되었고, 입법부의 사법부 협박에 의한 법치 파괴로 헌법과 삼권 분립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번 6.3 조기 대선은 국가의 존립을 결정하는 중요한 선거라고 봅니다. 저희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교수모임 가칭 정교모는 중앙집행위와 각 지부는 지금 국가 내의 거대한 도전에 직면하여 백척간두에 놓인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온전히 지켜내기 위해서는 이번 6.3 대선에서 김문수 후보를 반드시 대통령으로 선출해야만 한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께 이를 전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는 김문수 후보만이 자유 대한민국을 구하고 지켜낼 수 있는 유일한 최적임자라고 판단을 합니다. 우선 김문수 후보는 누구보다도 정치 경험이 깊고도 넓은 정치인입니다. 그는 세 번의 국회의원과 두 번의 경기도지사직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지방행정과 중앙정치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정책 추진과 위기관리에 있어서 실질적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의 재임 기간 중에서 그의 주변 인물 그 누구도 어떠한 비리 의혹이나 처벌을 받은 바가 없습니다. 그는 지금도 서울 관악구 봉천동의 25평 서민 아파트에서 지내면서도 무려 10억 원의 민주화 보상금도 사용하고 받지 않았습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온갖 비리와 부패 의혹을 휩싸여서 지금도 방탄 입법에 목을 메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후보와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일찍부터 노동운동과 민주화 투쟁을 통해서 노동자와 서민들의 생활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이후 그는 이러한 투쟁적 정치활동에서 벗어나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실현하는 정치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의 국가 건설자로서의 투철한 사상과 신념을 깨닫고 받아들였으며 누구보다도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정치인이기에 우리 자유우파의 애국 애민적 정치 철학과 정체성을 지키고 강화하는 데에 지금까지 해왔던 바와 같이 신명을 다 바칠 인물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진실로 국가의 발전에 필요하고 필수적인 정책만을 수립하고 추진해 왔습니다. 그는 경기도지사 재직 시에 수많은 기업을 유치하여 엄청난 일자리 창출을 이룩했으며 더구나 주말에는 택시기사의 옷을 입고 본인의 관할인 경기도 전역을 누비며 각 지역의 문제를 직접 파악하여 도정에 반영하였던 인물입니다. 현재 국가가 당면하고 있는 제반 문제들, 즉 만성적 노사 갈등을 비롯하여 산업 기반의 공동화 현상, 기업의 해외 유출 등은 결코 야당이 허구한 날 조자량의 헌칼처럼 휘두르는 현금 살포식 포퓰리즘 정책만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같이 국가의 발전을 위한 실질적인 정책을 추진할 때만 이 문제들을 풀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 세계는 미국과 중국이 모든 분야에서 전선을 형성하고 패권을 다투는 이른바 하이브리드 전쟁 중, 즉 전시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우리나라가 어떤 입장에서 어떤 자세를 취할 것인가가 극도로 중요한 시점입니다. 인접국인 중국은 우리나라의 산업, 국방 등 모든 분야에 침투하고 있습니다. 이를 막아내기 위한 간첩법의 개정을 반대하고 오히려 중국인, 중국 제품에 대한 우대 정책을 쏟아내고 있는 더불어민주당과 그 후보는 오로지 이 나라를 중국의 지방 종속국으로 만들고자 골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내부로부터는 물론 외부로부터의 침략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김문수 후보라고 우리는 확신합니다. 이번 대선 과정에서 당장 풀어야 할 최우선 과제는 바로 우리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자유우파 후보들의 대통합, 즉 단일화입니다. 이번 선거가 어쩌면 마지막 선거가 될지 모른다는 경고가 있듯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모든 자유우파 세력이 김문수 후보를 중심으로 집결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준석 후보는 김문수 후보와 단일화를 적극 협조해야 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일화 실패는 이준석 후보가 끝까지 버티면은 이재명 후보의 1등 공신은 아마 이준석 후보가 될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이와 함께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번 대선에서 사상 어느 때보다도 엄정하고 공정하게 치러지도록 선거관리에 모든 노력을 경주해야 하며, 한편 국민 모두는 두 눈을 부릅뜨고 선거 과정을 감시해야 합니다. 이번 선거를 공정하게 치르기 위해서는 공직선거법 제158조 3항에 따라 투표관리관 4인의 직접 날인 등 그간 지적되었던 여러 가지 부실한 선거관리 방식에 반드시 개선되어야만 하고, 우리 국민은 한 목소리로 선관위에 이를 강력하게 요구해야만 합니다. 만약 또다시 선거 과정에서 조작이나 부정선거의 의혹이 제기된다면 우리 국민은 결코 선거 결과를 받아들일 수가 없을 것이며 결탄코 이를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대선 유세가 시작되자마자 지지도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기존 지지층인 6070 세대는 물론이고 10대, 20대, 30세대 많은 시민단체들이 다투어 지지에 동참하고 있으며, 나아가서 한국노총산하 여러 단위 노조에서도 전에 없던 지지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국민과 시민단체들이 이 도도한 애국과 단결의 흐름에 동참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교수모임 가칭 정교모 중앙집행위원회와 각 지부 대표단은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이 나라의 차기 대통령으로 당선될 것으로 확신하고 적극적으로 지지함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2025년 5월 20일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교수모임 가칭 정교모의 성명서 내용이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번 정교모의 성명서에 전적으로 공감하며 지지합니다. 이번 대선에서는 죄를 많이 지어서 수많은 재판을 받고 있는 후보보다는 청렴결백한 김문수 후보를 뽑아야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로 계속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세간에는 파파미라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파도 파도 비리는 없고 미담만 나온다고 해서 파파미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를 캐면 캘수록 비리는 안 나오고 미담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대부분의 운동권 세력들은 10억 원을 다 받았는데 민주화 보상금 김문수 후보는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받지 않은 분은 잘 알다시피 김문수 후보와 장기표 의원, 전 연세대 교수인 김동길 대표 등 세 사람이라고 하고, 대부분의 현직 민주당 의원들은 운동권 세력들은 다 받았다고 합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국민 후보인 김문수 후보를 지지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전선거에서 부정선거 의혹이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 어제 사전선거 투표에서도 국민의힘 당원이 실제 추계했는 투표수와 발표한 투표수가 30 내지 40, 50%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중앙선관위의 행태는 믿지 못합니다. 왜냐? 해당 선거구마다 투표관리관이 있는데 투표관리관의 도장을 찍어서 하라고 그렇게 시민단체나 이런 데서 이야기했는데, 그냥 요즘에도 그 컴퓨터에서 프린트하면 수백 장도 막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선거 수를 부풀려 가지고 부풀리는 10% 내지 20%만큼 사전선거를 부풀려 가지고 발표하고 무더기로 집어넣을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다고 봅니다. 민주당 의원들과 권영국 후보 등은 전혀 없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한심한 행태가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통계학적으로 사전선거와 실제 투표가 20% 30% 차이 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통계학적으로는 오차 범위 내에 있어야지 정상분포상에서는 그게 통계학적으로 설명이 됩니다. 그러나 공병호 TV에서 이야기한 대로 10% 내지 20% 30% 차이 나는 것은 조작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사전선거 행태를 보면은 얼마든지 부정선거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말은 투표 사전선거에 했는 것을 우체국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그 허술함, 또 어제는 보니까는 사전선거 투표지를 바깥으로 나와가지고 줄 서가지고 투표하는 사람들이 20m, 30m 줄 선 것을 보고 이게 무슨 대한민국의 투표인가라고 저도 의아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줄을 세우되 투표 그 지역구에 투표군에 왔을 때 주고 투표하라고 하면 되는데 투표지를 주고 밖으로 내보내고 정신 먹고 들어가서 다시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니 이게 무슨 사전선거입니까? 그리고 투표함을 옮기는 과정에서 그것도 확실하게 하지 않고 얼마든지 무더기 투표수를 넣을 수 있다고 하는 이런 환경을 들어볼 때 많은 투표구에서 10% 내지 30%, 40%나 실제 투표수보다 더 많은 투표자 수를 발표하는 것을 보고 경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중앙선관위는 한마디로 저는 썩었다고 봅니다. 중앙선관위의 개편이 없이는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는 보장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